아, 빠지, 아빠지.
마사지 받고 올게요.
어디 가서 덤탱이 먹고 왔어?
아니야.
공항을 뺑뺑 벽돌 그런 느낌. 저기 뛰는데?
아이씨, 뛰어야 돼? 아이씨.
아니, 어디까지 뛰어야 돼? 앞에 다 같이 뛰고 있는데?
너무 힘든데? 저희가 8시 15분 건데 지금 8시 3분이어가지고
줄 하나도 없어.
이렇게 세븐스타 간판을 보고 오시면 돼요. 너무 설렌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티켓을 받았어요. 지금 바람도 불고 사람도 너무 많고 지쳤었는데 다시 힘을 내서 가봅시다. 이렇게 선착장마다 줄이 있나 봐요. 근데 왜 여기 아무도 없어?
어?
왜 아무도 없어?
그러게.
여기 서 있는 거 맞아?
사람들. 와, 이렇게 줄이 엄청 길어요.
몰라. 근데 뭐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사람이 많아.
빨리 이 짐덩이 좀 놓고 싶은데?
내가 들어줄게.
너 이거 들어줘.
나 손이 없는데?
무거운 거 들었네? <laughs>
<laughs> 이게 다이닝이 포함된 거랑 포함 안 된 게 있더라고요. 다이닝 포함된 건 좀 더 비싸고, 근데 포함 안 돼도 과일 접시랑 물 이렇게 준다고 하더라고요.
물만 있으면 되지 뭐.
난 안 돼.
왜?
망고 주스. 내가 40까지는 오케이 해준다.
Rồi mấy người đây?
네. 우리 배가 네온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 아까 보니까 전체가 핑크색 네온으로 뒤덮인 차가 있더라고요. 그런 차 타면 이제 얼굴 핑크색 돼가지고 사진 찍히거든요.
야,
중간에 쇼도 있다고 해가지고 완전 기대 잔뜩.
나 한국인들 아니야?
이게 아무리 빨리 와서 표를 줘도 여기랑 약간 맺어져 있는 투어가 있으면 앞자리는 무조건 못 앉아요. 근데 그런 거는 그러면 안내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럼 우리도 20명 데려왔지.
<laughs> 더 웃긴 거는 제 앞자리에 어떤 아주머니가 앉아 계세요. 근데 나 왜 앞자리 못 앉냐고 엄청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 옆에 관리자분이 그래 앉으세요 이렇게 하고 투어분들이 오니까 아 저분이 저기 앉으셨는데 괜찮냐 막 이렇게 얘기하고.
혼자 맨 앞에 앉아 계셔.
<laughs> 멋있어 언니. <laughs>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거 멋있습니다.
우리도 깃발 들고 20명 데려와?
언니 옆자리 앉아보려? 우리 진짜 조용한 차인가 봐. 너무 좋다. 여기 세븐스타 크루즈에 오시면 이렇게 물 3병이랑 과일 주세요.
두 조각씩 먹어야 돼. 공연한다.
생각보다 여기 수박이 맛있어요.
자기가 인사 받아줬어.
<laughs> 보트에 한 4명 빼고 다 한국인. 이 구역에 수박털이 보면
우리 두 명인데 지금 3인분 먹고 있는 거야, 너.
수박만 보면 집어 먹어야 되거든요. 맛있다. 수박 사올 거야. 까먹게.
여기서?
<laughs> 여기서 8시 15분 거 예매했는데 30분에 출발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불쇼를 완전 잘 보겠네.
이거 먹어봐.
나 안 먹을 건데?
맛있으면 나 먹어요. 김이상궁 조상궁 씨께서 김이 한번 해주십니다.
사과인데? 그냥 아오이 사과.
아 진짜? 제가 본가가 부산이거든요.
뿌뿌.
근데 우리 집 앞이 완전 항구여가지고 7시, 8시면 이렇게 오 소리가 나요.
너 집 ocean view야?
저희가 베트남 와서 배를 지금 세 번째 타고 있거든요. 어제 호이안에서 바구니 배 타고 소원초 한다고 배 타고 용다리 불쇼 본다고
점심에는 해변 보고 있고.
<laughs> 기계야 뭐야.
아, 블루투스 트는 사람 지금 어디 화장실 간 거 아니야?
1분 뒤에 용다리가 불 뿜는데 용다리를 보려고 몰려든 수많은 수많은 인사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불 쐈어?
안 쏜 거. 언제 틀어? 어, 왜?
오늘 그 다리에 문제가 있어서 불을 안 쏜대.
아, 진짜? 불 안 쏴?
오늘 불 안 쏜대. 이게 무슨 일?
이게 뭐야?
<laughs> 이러면 환불 해주나요? 신나긴 하는데 솔직히 용다리 불쇼를 보러 왔는데 불을 안 보여주면 어쩌십니까 지금.
아, 또.
이 맞지 않은 춤은 뭐죠?
아, 빠찌, 아, 빠찌.
<laughs> 저희의 용다리 불쇼는 완전 처참히 실패했지만 안전하게 물만 뿜고 불을 안 뿜었어.
물은 나도 뿜을 수 있는데.
넣어줘? 오늘 영현이의 물쇼가 있을 예정이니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
<laughs> 용다리 불쇼를 무사히 실패하고 카티낫을 갑니다.
무사히 실패? 최애 카페입니다. 카티나. 카티나 오시면 리치티를 꼭 드세요.
다낭에
다낭에 온 사람은 다 카티낫을 꼭 드셔야 됩니다. 다들 카티낫 드세요.
이기는 팀 우리 팀. 여기서 골라가지고 하는 건가 봐. 우리 목소리가 안 들려.
여기가 저희 집 앞에 있는 식당인데 꽤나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집 바로 근처 건물인데 걸어서 1분? 오자마자 해산물을 고르고 그다음에 밥 종류를 고르시면 돼요. 근데 비싸다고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다 1kg 기준이라 저희는 블랙타이거 새우를 시켰는데 여기 1kg 기준 700이고 저희가 500g에서 350, 한 17,000원? 베트남 식당 국룰 얼음을 그 양동이 같은 데 퍼서 주고.
근데 왜 얼음을 냉동 보관 안 하는지 모르겠어. 얼음을 항상 실온 보관해.
저희가 가리비를 먹으려고 했는데 가리비가 품절이에요.
밤에 와서 그런가 봐.
오늘 카티나도 리치 품절.
페퍼?
칠리 소스.
아,
맥주를 시키면 얼음을 주거든요. 그래서 밍밍한 맥주를 먹을 수 있어요.
안 좋은 거 아니야? 결국 베트남이 우승을 했습니다. 완전 축구 시즌인지 몰랐는데 보니까 완전 열기가.
결승전인데 역전승으로 우승했어. 박항서가 이 여기 나라 축구의 약간 스승 같은 존재래. 아까 택시 아저씨가 번역기 돌려가지고 보여줬어.
아, 근데 그 막 그냥 길거리에서 막 생수병 막 이렇게 치시면서 <laughs> 응원을 하세요. 아, 다들 막 모여있길래 뭐지 뭐지 하고 갔는데 TV 한 대 가지고 사람들이 한 20명이 모여가지고 보고 있더라고.
볶음밥 나왔어. 계란볶음밥. 여긴 항상 짱 많이 주는 모닝 글로리.
저밖에 안 먹어요. 영현이 야채 안 먹어가지고. 이 맛있는 걸 왜 안 먹지?
아, 반미 우리 거야?
It's free?
이게 세트가 아니라
나 반미 주길래? 왜 반미 안 시켰는데 했는데 아, 돈 내야 돼.
네, 튀긴 고기.
맛있겠는데?
양념 돼 있는데? Thank you. 머리 잘라줬네. 오, 크다. 이게 우리 집 앞에 있었는데 목식당까지 갔네.
식당보다 새우가 커. 너무 맛있는데?
아, 상태 괜찮은데?
괜찮은데? 맛있죠?
맞, 길거리인데 상태가 굉장히 좋아.
다들 목식당 가지 말고 여기 가세요. 여기가 훨씬 싸요. 네.
출근?
11 o'clock? 3,000원 정도 더 싸요. 생각보다 많이 싸네.
그치, 우리나라 돈은 3,000원, 여기 돈으로는 많이 싸지.
마지막 날 마지막 만찬은 망고스틴.
이제 집 가서 짐 정리합시다.
에, 나는 내 것도 너가 해주면 되겠다.
<laughs> 진심 아침 전쟁, 이게 진짜 찐 전쟁이지.
응.
캐리어에 다 안 들어가가지고요. 엄청 큰 백 두 개나 샀는데도 그것도 꽉 차가지고 너무 힘들었어. 이따가 그걸 어떻게 들고 가지?
저희는 오늘 마지막 날 다낭에서 유명한 반마이 식당이라는 데를 갈 거예요. 여기가 곱창 쌀국수랑 칠리 전복으로 유명한 데거든요. 원래 저희 호텔에서 공식적으로 차로 이제 공항까지 이동하는 서비스가 없대요. 없는데 어제 갑자기 김포에서 어떤 여성분이 아, 혹시 공항 갈 때 차 탈래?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와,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얘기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어떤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무료카 오는 거지? 이렇게 했는데 무료카 없어. 우리는 무료카 운행하지 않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닌데 어제 얘기했는데 이렇게 했더니 거의 메모지에 적혀 있어가지고 됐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원래는 이 맥시밀리언 호텔이 무료로 공항 sending이 안 되는데 김포 재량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다는 거.
매일 저녁마다 김포 가서 질문거리 하고.
<laughs> 저희가 꼭꼭 질문하고 막 여기 상처난 것 때문에 약도 주시고.
<laughs> 그래서 약간 내적 친밀감 생긴 것 같아. 오늘 밤에 비행기 탑니다. 여행 후유증 좀 세게 올 것 같아.
이게 오래 여행하는 거의 단점이 너무 효율적인 저희가 영상을 만들잖아요. 영상을 만들면서 계속 보잖아요. 그러니까 더 그 추억이
진짜 한 달은 무기력한 것 같아.
안 돼. 저희는 열심히 일할 거기 때문이죠.
여기가 맛집이라고 하네요. 헐, 웨이팅이야?
5분 대기 해달라고 하셨어요. 아, 지금이 딱 점심 타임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을 것 같긴 해.
우리는 2층으로.
이게 유명하더라고 하더라고. 곱창 쌀국수. 6,000원이네? 갈비 쌀국수도 있어. 12,000원? 비싸네요. 저는 칠리 전복 하나랑 곱창 쌀국수 하나, 갈비 쌀국수 하나. 베트남 마지막 날.
아무도 없어요.
아, 완전 한국인 맞춤이네. 완전 부드러울 것 같은데? 출출하긴 한데 막 엄청 고프다 이건 아니야.
저 메뉴 3개나 시켰는데 다른 사람 혼자 3개 시킨다고?
너 다 먹어야 돼.
어떤 소스?
이거 소스 이름 찍었어. 아, 고기.
아, 고기 찍어서. 라임 뿌리고. 라임을 여기 뿌리고 고기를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거래요.
완전 보들보들 고기.
감사합니다. 곱창 쌀국수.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완전 해장 메뉴 아니야? 술은 안 먹었지만 해장은 좋아.
쌀국수가 이런 비주얼이 나와.
그래서 푸짐한 거 주셨어. 이렇게 곱창이 들어있어요. 곱창 고기 쌀국수랑 곱창 해산물 쌀국수가 나눠져 있더라고요. 고기도 완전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고기랑 그런 곱창이랑. 너무 매워, 너무 매워.
매워?
딸꾹질.
그렇게 매워?
약간 불닭볶음 탕면. 와, 이 정도로 매운 줄 몰랐어요. 눈물 날 것 같은데 지금? 맛있겠다. 제가 진짜 이걸 먹고 싶었거든요. 칠리 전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들어갔어요. 5개에 12,000원? 여기도 전복이랑 비싼가 봐요. 전복을 껍질이랑 같이 주긴 하는데 다 분리돼서 딱 먹기 좋게. 너무 매워가지고 못 먹겠는 거야. 진짜 제가 매운 거 잘 먹는데도 못 먹.
그래서 이 국물 달라고 지금 help 해가지고.
여기 넣어 먹으려고.
응, 씻어 먹어. 근데 너 왜?
아니 이게 엽떡 오리지널 맛이에요. 약간 많이 심심했는지 제 국물을 들고 저기 넣었어요.
다대기 넣듯이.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2개 주문하셔가지고 서로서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 스지도 엄청 큰 게 들어가 있어요.
옆에 있는 분이 엉엉 울면서 먹는 거야. 근데 혼자 왔거든. 그래서 나는 헤어졌나? 그러고 혼자 왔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가 딱 먹고 나니까 아, 울만하다. <laughs> 나도 저렇게 먹었을 것 같아. 근데 왜 이 정도로 맵다는 걸 아무도 얘기를 안 했을까? 다들 이 정도는 먹는 건가? 젤리를 더 사러 한시장을 또 왔습니다.
한 개에 얼마예요? 한 개?
하나 7만 동.
How much?
6만 동.
다음 경매 붙을 사람.
두 개 7만 동.
이게 롯데마트에서는 이게 하나당 40이었거든요? 여기는 하나당 35.
거의 차이가 없네.
다른 사람이 25에 샀다고 하는데 다들 그 정도 가격 안 부르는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살려고. 오늘 나는 흥정에 기분 나쁘기 싫어. 여기 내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언니 있어? 이거 있어 네.
뭐야?
땅콩 있어.
어?
수유 땅콩 있어요?
네, 있어? 맛있어. 아.
어떻게 생각해?
밀봉이 되어 있는 거야?
먹어봐 비스 네.
안 되는 거네.
먹어봐 시시.
먹어도 돼요?
오케이, 이거 있어?
그냥 남한테도 이렇게 우리 걸 시식해줬다는 거 아니야?
그니까
자, 돌려서 볼게.
언니, 까까 까까 줘.
근데 그게 너무 웃기다. 내 핸드폰을 아직 안 꺼놔가지고 그거 보고 이거 있어 하는 거. 우리한테 아 이거 밀봉된 새 거야 했는데 너 먹어봐 이러면서 <laughs> 꺼내주는 거야.
시식했던 거 누군가는 사가겠네.
진짜 나트랑 가서 슈슈 땅콩을 사지 않는 이상, 아니면 그 호이안에 그 좀 비싸게 땅콩 파는 데가 있거든요.
슈슈 아저씨를 찾아야 돼.
6,000원 정도? 거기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분수도 있어. 시설 짱 좋은데?
너무 좋은데? 이런 오일이 있어서 여기를 고를 수 있어요. 맨날 여기서 우리가 오일을 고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저희가 레디 어플 사용해가지고 한 명당 한 22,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카페 할인 받는 것보다 어플 할인이 훨씬 좋아요. 그래도 1도 있어.
휴대폰 번호 왜 쓰는 거지? 아, 라이트랑 미디움 둘 다 체크했어.
저희가 갑자기 홍보 영상을 보다가 <laughs> 핫스톤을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로마에서 플러스 핫스톤으로 하기로 했어요.
홍보영상 잘 만든 거 아니야, 그러면?
추가금 2,500원 있다 그래가지고 그 정도는? 여기 안에 더 큰 데가 있어요. 이 바빌론 스파도 제휴되어 있거든요. 어떤 카페랑. 근데 그 카페 제휴 가격보다 레디 어플이 싸요. 그것도 한번 확인하시길. 오, 좋은데?
하나, 몸 찍어줘. 우와.
You change. 아, 오케이. 꽃도 해주셨어. 여기서 족욕하고 여기서 마사지 받고. 그리고 이걸 추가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자쿠지도 추가금 내면 하실 수 있어요. 사우나도 있거든요. 이거 두 개로 세트로 묶어서 팔더라고요. 약간 공항 가기 전에 하면 딱일 듯. 딱! 저희가 오일 마사지를 해서 남자 여자 위생 팬티를 다르게 주더라고요. 저희 그때까지 갔던 데는 다 같은 걸로 줬거든요. 남자 여자 다 삼각. 근데 이거는 여자는 삼각, 남자는 사각으로 줘요. 뭐 이런 디테일도 대박이야. 여기에 약간 이런 문화가 있어요. 이런 머리 푹 수그리면 보이는 데 있잖아요. 이런 데 항상 뭐가 있어.
이제는 물에다가 꽃 띄워놨어. 오늘 에임 잘 맞을지 볼게.
마사지 받고 올게요. 다낭 바빌론 스파 진짜 진심 강추드립니다. 이게 압이 달라요. 원래 손으로 손의 힘으로 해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몸의 힘을 해요. 왜냐하면 내 등에 올라타서 엉덩이를 막 무릎으로 <laughs> 나 당황했어. 근데 너무 좋고 압도 엄청 세고 제가 미디움 했는데도 다 적당하게 셌어요. 그리고 디테일이 장난 아니야. 원래 막 발바닥 막 이런 걸 잘 안 해주거든요. 근데 발바닥이랑 막 무릎 그 사이사이도 다 해주고 이때까지 했던 마사지 중에 디테일이 최고였고 아마 핫스톤이 들어가서 저희가 더 새롭게 느꼈을 수도 있는데 핫스톤도 2,500원 추가인 것 치곤 되게 좋았어요. 60분을 했는데 딱 잠들랑 말랑 이랬어요. 저는 할 거면은 120분이나 90분 추천 더 했으면 좋겠어. 근데 공항 가야 돼.
한 30분만 더 했으면 좀 잤을 듯.
미케비치 완전 근처에 있어서 가기도 편해요. 제가 너무 푹 자가지고 지금 이마에 줄이 생겼어요.
오, 신기하다. 달달하고 무수해.
이 과일들을 먹을 용기는 안 나. 저희들 매운 새우 볶음이랑 치즈 가리비랑 모닝글로리 계란볶음밥. 여기가 한국 사람들한테는 하이산초라고 알려져 있는데 앞에 위에는 포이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새우를 까줍니다.
나의 마지막 모닝글로리 산초가루 맛 나요. 망했다 망했다.
아, 새우 크기도 훨씬 작은데? 가격이 싼 이유가 있네.
저희 집 앞에 있던 건 진짜 컸는데.
지금까지 나온 거 중에 제일 귀여워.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될 것 같은데?
아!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식감이야. 볶음밥 되게 맛있다 그랬는데?
약간 싼 건 이유가 있고 로컬이면 로컬인 이유가 있고. 진짜 이렇게 센 산초가루 처음 먹어봐요.
어제 거랑 새우 크기도 다르고 가격이 다르니까.
어제 거의 절반 정도? 목식당 가세요.
소식자들한테 완전 추천. 우리 양에 딱 맞아. 지금 메뉴
4개 시켰는데 딱 맞아. 우리 저희 맨날 다 남기고 와가지고.
원래 그동안 절반씩 남겼단 말이야.
맞아.
볶음밥도 절반씩 남겼었는데 원래.
그러니까 다 먹어가. 아니 여기 휴지가 계피 향이 나요. 휴지 딱 들어 올릴 때마다 숨을 이렇게 참아야 돼.
자, 일단 공항에 도착하긴 했는데요. 저희 짐이
짐이 너무 많아.
무게 넘은 것 같아서 최대한 뺄 거 빼려고요.
어떡해.
자, 미션 0.8을 빼시오.
일단 입어, 일단. 입을 수 있는 거 입고.
몸이 무거운 건 뭐라 안 할 거 아니야.
이거 두 개면 0.8 되지 않겠어?
이거 주머니에 넣어. 이것도 주머니에 넣어. 이것도 주머니에 넣어. 일단 정확히 일단 이거 맞췄고.
19점 몇 이렇게 그죠?
감쪽같이 8kg가 없어졌지 뭐예요? <laughs> 8kg 다 우리 몸에 있어.
<laughs> 가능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는 한겨울의 사람이 되었지만 어쩔 수 없어.
지금 딱 뻘뻘 나거든요?
견뎌, 견뎌.
와, 근데 다 짐 정리하고 있는 게 너무 웃기다.
<laughs> 여기서 다들 기념품 엄청 많이 사셔가지고
우리 몸에서 나온 8kg. <laughs>
이걸 들고 타야 한다니. 그럼
이게 수화물을 붙이고 난 다음이라는 게 문제죠. <laughs> 발로 질질 노트북 두 개씩 들고.
용현이가 남은 동 털기 미션을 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공항 gift shop은 가격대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젤리나 살까? 아, 동으로는 계산이 어떻게 돼요?
모두 10만 2천 동이에요.
10만 2천 동. 제가 지금 151동이 남았거든요.
몇 동이에요?
150, 아, 1K.
아, 여기 15만 1천 동이에요.
네, 뭘, 6달러?
모두 6달러 사이즈 있어요. 여기 초콜릿이 또 맛있어요. 여기 카슈넛 초콜릿이 5달러 아니야.
아, 5달러. 이것도 유명하지 않아요?
여기 또 초콜릿이냐? 얘는 다크 초콜릿이 여기 밀크, 네, 6달러 한 개.
아, 얘는 6달러? 아, 그럼 깔끔하네요.
7달러 안 돼.
7달러? 안 돼요?
한국 돈 있어요. 네, 한국 돈도 받아요.
아, 한 번도 받아요?
네.
아, 물 한 병.
물 한 병도 가능해. 네.
그거 말곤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하나 사려고 했는데 삭가 쓴 초콜릿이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어가지고 음료수로 좀 방향을 털어볼게요. 근데 음료수도 비싼 것 같아. 아까 아저씨가 5달러까지 쓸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럼 요거 하나 먹을 수 있겠는데? 이걸로 사. 1달러짜리 물이 없는데? 2달러? 6달러까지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리고 2달러짜리 이걸 사볼게요. 아, 어렵다. 3천, 4천. Thank you. I'm sorry. 이거 사는데 10만 동이어가지고 제가 1,000 거슬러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1,000을 안 내면 되네요. 아, thank you. 1,000 남았다. 성공. 근데도 50이 남았거든요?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를 모르겠어. 남은 건 용현이한테 떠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용현아, 나 사왔어. 나 엄청 열심히 샀어.
어디까지 갔다 왔어?
<laughs> 나 이렇게 돈 세느라 너무 힘들었어. 10만을 달라고 하는 거야. 그걸 1,000원짜리 다 한번 다시 셌어.
아니, 그렇게 많던 돈이 이거 하나 나온 거야?
맞아.
너무 허무해. 이거 하나 사니까 끝났어. 이게 4달러야.
너 어디 가서 덤탱이 먹고 왔어?
아니야. <laughs> 심지어 내가 1,000 더 내가지고 거슬러 줬어. <laughs> 그러면서 웃던데? 어이없어 하면서.
이게 우리 아까 메뉴 4개 시켰던 해산물의 2배 가격이거든?
아까 치즈 갈비랑 새우랑 밥이랑 모닝 글로리랑 먹고 만 얼마 나왔는데.
이게 왜 한국보다 비싸? 이게 하나에 10,000원이야. 이 돈이면 치킨 한 마리 와야 되는데 지금 치킨 2조각 왔거든?
물가가 미국보다 비싸지?
그니까
남은 50K로 이걸 샀습니다.
55였는데 우리가 51밖에 없어가지고 1,000원 더 냈어요. 코리안 원화로.
하노이에서부터 호이안, 다낭까지 무려 15박 16일. 저희의 베트남 일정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하연이가 화장실에 핸드폰을 두고 왔대요. 근데 지금 가면 엇갈릴 것 같아서 일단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올까요? 공항에서 핸드폰 놓고 와서 지금 train도 30분째 못타고 있는 사람.
유실물을 지나가다 보시잖아요. 그 자리에 놔둬주세요.
제발 그 자리에 두세요. 공항을 뺑뺑이를 몇 번 돌았는데 결국 여기 맡겨놨어.
하지만 감사합니다. 저 20분째 그냥 혼자 왔다 갔다 했거든요.
여기서 기다리다가 아 이건 잘못됐다. 이 정도 안 오는 거면 다시 내려올 일은 없겠다. 엇갈리지 않겠다 싶어서 올라갔어. 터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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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던데 공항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안 해본 게 남아있었어. 핸드폰 찾기, train 10번 놓치기.
솔직히
다음엔 무슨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무슨 일이 있을까요?
<laughs> 고생했어. 마지막 캐리어 주인 찾습니다.
귀여워.
오, 캐리어 2개 끄는 여자.